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칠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오늘은 성경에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두 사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날 때 자기 형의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는데, 그래서 이름이 야곱이었어요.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은 자, 사기꾼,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한을 형으로부터 샀습니다. 사실상 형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뺏은 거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형을 축복하겠다고 할 때, 축복하겠다고 할 때에 염소 가죽을 뒤집어 쓰고 가가지고 아버지를 속여먹고 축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형이 성질을, 형이 화가 나가지고 막 죽이겠다고 그러니까 도망을 갑니다. 도망가서 사는 동안에 첫날 밤을 치르고 났더니 자기 부인이 다른 사람이 들어와 있는, 인생이 왜 그렇게 구구절절 힘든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두 여인을 위해서 십사 년을 봉사하고 거기서 육 년을 더 있어서 이십 년 타향살이한 다음에 보니까 고생을 하고 삼촌 집에서 도망 나오듯이 도망쳐 나왔죠, 사실상. 그래가지고 돌아오는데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씨름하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됐어요. 그러면서 자기 형하고 다시는 화해하지 못할 줄 알았던 형과의 아주 극적인 화해도 했어요. 그리고 다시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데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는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네 사람의 죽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유모 드보라가 죽었어요. 근데 자기 어머니를 잃고 유모에게 의지해서 살던 야곱이 그 유모가 죽었을 때 그 상수리 나무 밑에다 장사를 했는데 거기를 알론바굿이다 이름을 그렇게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통곡의 상수리 나무 그런 뜻이에요. 눈물의 무슨 뭐 이렇게 되냐. 눈물의 상수리 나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슬펐는지, 여기서는 유모 한 사람만 죽은 게 나오지만 자기 어머니 드보라의 죽음도 여기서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보니까 자기 부인, 자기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칠 년을 봉사하고 그렇게 했던 그 여자, 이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그 여자가 아이를 낳다가 죽어버렸어요. 둘째 아들 낳다가. 그러니까 야곱이 가슴에 이게 너무너무 한이 된 거예요. 너무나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내가 죽, 죽게 돼서. 근데 자기 아버지가 또 백팔십 세인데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네 명이 죽은 이야기가 등장하는 거예요. 네 명의 죽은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여기 또 다른 사람의 한 명이 죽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 얘기는 매우 매우 중요해요. 사람이 엎친 데 뭐 한다 그래요? <laughs> 엎친 데 덮친다 그래요. 참 인생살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들도 종종 있더라. 그런 것을 우리가 봐요. 야곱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정말 어렸을 때는 그렇게 잘못했는지 몰라도 평생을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하나님과 겨뤄서 이겼다고 하는 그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인생이 평탄치가 않는 것입니다. 한 번 사람이 태어나면 어차피 사람이 죽게 돼 있거든요. 여기 이런 얘기가 나와요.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 아비의 우거든 땅에 거하였으니 야곱의 약전이 이러하니라. 야곱의 약전이라는 건 그 사람의 내력이 이렇다라고 얘기하는데 느닷없이 야곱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그 아들 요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요셉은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여자가 난 큰아들이에요. 다른 큰아들이 있었지만 그 다른 여자들은 자기가 본래 그 여자하고 결혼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한 그 여인의 자기 아내의 아들, 그러니까 다른 형제들보다 훨씬 더 사랑했어요. 야곱의 생각이 여기 요셉이라고 하는 아들에게로 생각이 다 쏠려 있는 거예요. 근데 형, 형제간이 몇 명이었냐면 열두 명이었어요. 많이 났죠. 열두 명의 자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요셉이 야곱에게서는 다른 아들은 아들도 아니야. 그냥 다른 아들은 아들이고 요셉은 특별한 아들이에요. 요셉이 그들의 과실을 아비에게 구하더라. 자기 아버지한테 가서 뭐 이 형이 어떻게 했어요? 저 형이 어떻게 했어요? 라고 자꾸 아버지한테 고자질을 하는 것입니다. 고자질하는 사람 좋아요? 아, 고자질, 그거 정답이었어요. 앞으로 고자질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누구한테요? 누구한테 했어요? 자기 아버지한테 했잖아요. 우리 어머니한테도 아버지가 있어요. 하늘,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어, 뭔가 얘기하고 싶고 화가 나고 다른 사람에게 속, 속상하고 섭섭한 거 있으면 사람한테 하지 말고 누구한테 하라고요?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해야 돼요. 그래서요, 그렇게 자기 형들의 과실을 고하니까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기도라고 그래요. 과실을 다른 사람들의 잘잘못, 내 잘잘못을 하나님께 고하는 걸 기도라고 그럽니다. 사람한테 하면 안 되지만 하나님께 하는 것은 아멘이에요. 그렇게 했더니 그 아버지가요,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보다 그를 깊이 사랑하여, 와우, 고자질 잘하는 아들이 이쁘다고요. 하나님께도 고자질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쁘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쁨 받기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이스라엘로 이름 바뀐 그 야곱이 그 아들들보다 그를 사랑했어요. 근데 왜냐하면 노년에 열한 번째로 얻은 아들이어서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채색옷이라고 나오는데 우리말로 하면 색동옷을 딱 지어서 입힌 거예요. 색동옷을 지어서 입혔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밋밋한 옷을 입는데 색동옷을 딱 입히니까 아들들 중에서도 요셉이 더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형들은 어떨 것 같아요? 그 형들이 아비, 아비가 형제들보다 그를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언사가 불평하였더라. 형들은 아버지가 자기 동생만 사랑하니까 불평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안 볼 때 쥐어박기도 하고, 아, 아버지 안 볼 때 밉게 막 얘기를 하고, 형제간이 사이가 나쁘면 사이를 나쁘게 해야 돼요? 좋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이를 좋게 해야 될 텐데 하나님께서 꿈을 주십니다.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얘기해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는데 내 단이 폴딱 일어서니까 형님들 단이 딱 일어나가지고 내 단, 내가 세운 그 볕단, 볕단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놨는데 내 단에다가 절을 합니다. <laughs> 그렇게 꿈, 자기가 꿈을 그렇게 꾸고 그렇게 형들한테 얘기한 형들이 그래도 아버지가 이뻐해서 얘만 색동옷을 입혀가지고 번쩍번쩍하게 해갖고 보이는데 형들한테 그렇게 하니까 형들이 좋아하겠어요? 성질이 팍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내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그를 더 미워한대요. 더 미워한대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에서 말아야 되는데 또 꿈을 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하늘에 해하고 달 열한 별이 저한테 열한 별이 저한테 절합디다. 그래서 하늘에 해하고 달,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그다음에 열한 별, 형제가 열한, 열두 명 중에서 자기 혼자 열한 명이 나한테 와서 절합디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형들이 그런 동생이 참 이뻤겠죠. 요 꿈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 주셨어요. 그랬더니 그 형들이 시기하되 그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하나님께서 뭘 일을 하실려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버지는.
이 요셉에게, 아들에게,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이 아들에게 형들이 잘 있는지 양치러 나가서, 거기는 다 양을 쳤거든요. 그러니까 양을 칠 때는 한 곳에서 있을 수가 없고 양을 막 수천 마리 되는 양을 끌고 다니니까 저리 양을 몰고 가고 요리 몰고 가고 그렇게 하면서 양을 치는 그, 어, 아들을, 열 명의 아들을 보내서 양을 치러 보낸 거예요. 예, 근데 두 사람은 양을 치러 안 보내요. 누구냐면 자기가 그렇게 사랑한 여인이 죽었지만 그 여인이 낳은 아들 둘은 안 보내고 나머지 열 명만 보내요. 형들이 기분이 좋았겠어요? 야, 아버지가 진짜 잘하시죠. 훌륭한 아버지죠. 그래가지고 가서 형들 잘 있는지 보라고 보냈더니 오는 동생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꿈꾸는 자가 온다, 오는도다. 꿈꾸는 꿈이 기분이 너무 나빠서. 자, 우리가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동생인데 죽여보자고 얘기한 것입니다. 열 명이 다 동의를 했어요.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아버지한테는 동생 죽여가지고 아버지한테는 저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그렇게 하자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그 가정에서 이런 문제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요, 사람에게 있던 어떤 일어나는 일을 보고 그 사람 판단하면 안 돼요. 그러면서 죽여가지고 그러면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라. 꿈이 꿈속에서 단이 있는데 열한 단이 일어나서 절을 하고 하늘에 해하고 달하고 열한 별이 자기한테 또 절을 하고 그렇게 했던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보겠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죽이면 꿈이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지죠. 근데 그게 그래도 열 명 중에 그래도 한 명은 다른 생각을 했어요. 큰형이 좀 다르, 다른데 그 루벤이라고 하는 사람이 큰형이에요. 맏아들이 그 요셉을 그들 손에서 구원하려고 우리가 그 생명을 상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들에게 피를 흘리지 말자. 그리고 그냥 구덩이 속에다 놓고 지가 저절로 죽든지 그렇게 구덩이에다 던져놓자. 그래서 구덩이에다 놓고 나중에 자기가 가서 구덩이에서 동생 꺼내주려고 그렇게 하려고 그렇게 하자고 그랬는데 네, 큰형이라 좀 나았던 거죠.
그래도 큰 형이라.
그래서 형들이 요셉이 오니까 요셉을 잡아가지고 구덩이에다 집어 던지고요. 옷은, 채색 옷은 벗겼어요. 왜냐면 그걸 거기다가 짐승 피를 묻혀갖고 가서 아버지한테 죽었다고, 이게 아버지 아들 옷이니까 보라고 이렇게 하려고 지금 옷은 벗기고 그거 한 거예요.
그 속에 물이 없는 구덩이 속에다가 동생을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보니까 이스마엘 족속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오니까 그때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 매우 중요해요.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형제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은닉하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 그래가지고 이 동생이 팔려갑니다. 여기 동생이 은 이십 냥에 팔려서 가요. 하나님 믿더니 집안꼴 좋다. 그렇게 하기 딱 좋은 <laughs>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저래. 딱 그거잖아요. 은 이십 개인데 본래 이때 종의 그 몸값이 은 삼십 냥이에요. 근데 이십 냥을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이 아직 어린아이였어요. 열일곱 살이라 어린아이하고 여자들은 은 이십 냥에 팔렸거든요. 요셉을 사가지고 가가지고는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그 큰형이 그때 팔 때는 큰형이 거기 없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살살 와가지고 구덩이를 봤더니 거기 요셉이 없대요. 큰형이 요셉을 돌려서 그랬더니 너무 가슴이 아파갖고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 와서 아이가 없다. 내가 어디로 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한테 가서 도대체 뭐라고 그래야지? 지금 큰형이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돌려가지고 형들이 그렇게 한 것은 잘못한 건 얘기하지 말고 아버지한테 가서 이렇게 하고 하려고 동생을 찾으러 왔더니 구덩이에 동생이 없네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요셉의 그 옷, 색동옷에다가 염소를 잡아가지고 수염소를 잡아가지고 죽여서 거기다 피를 묻히고 옷을 좀 찢고 그렇게 했겠죠. 뭐 짐승이 그 상해한 것처럼. 사실은 팔아놓고. 그리고 이제 그 아버지한테 그 옷을 가져가서 보여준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얻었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보소서. 옷에다가 피 묻혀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요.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도다. 요셉이 정녕 찢겼도다 하고. 여기요. 이 사람이 자기가 아들 중에서 제일 사랑하는 아들인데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던 그 아내의 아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사랑해서 일평생 이 아들 하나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다 죽어서 없어지고 이제는 부인도 자기가 사랑하는 부인도 없어지고 아들 하나 남았는데 그 아들을 의지하고 살았더니 그 아들이 죽었네요. 이 사람에게 죽은 거잖아요. 형들은 팔린 걸 알지만 아버지는 죽은 걸, 죽은 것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둥이고 오래도록 오래오래 그 아들을 위해서 애통을 했대요. 그냥 이제 자녀들이 그 아버지한테 위로를 하는데 위로가 안 돼요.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슬퍼하며 음부에 내려 아들에게로 가리라. 그 아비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오랫동안 울고 힘들었던 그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들을 어떻게 했냐면 애굽으로 갔잖아요. 미디안 사람이, 미디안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 신하 시대장 보디바르, 보디발에게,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더라. 그러니까 요셉을 갖다 팔았는데 그 집에 가서 종노릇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이 종노릇을 하는데 요셉이 얼마나 신실했던지 이렇게 나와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사람이 보는 형통과 하나님이 보는 형통은 다릅니다. 사람은 돈 많이 벌면 형통하다고 그래요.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칭송 들으면 형통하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 하셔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형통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디 있냐면 지금 현재 이 요셉의 신분이 뭐였냐면 노예였어요. 노예. 종이었어요. 종을 끌고 가면 옛날 그 시절에는요, 처음에 데려가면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 채찍으로 얼마나 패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한테 붙잡혀갖고 종으로 팔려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도망가거나 주인한테 방역, 반역할 수도 있고 주인을 죽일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사람을 엄청 패가지고 반쯤 죽여놓고 나서 그 집에서 종살이를 시킨다고요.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기록했냐면 이 노예 생활을 하는 요셉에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렇게 자기 주인 그 시, 시간이 걸리면서 그렇게 한 거죠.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이야, 요셉이요, 노예로 팔려간 곳에서 형통합니다. 요셉이 이때 간절히 기도했을 거예요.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하소서. 얼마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나는 적어도 노예가 될 만한 요 상황은 안 됐는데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집에서 있지도 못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노예 생활도 비참하지만 감옥에 갇힌 건 더 비참하거든요.
점점 점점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 감옥 속에서도 요셉이 형통해요. 전옥은 감옥을 같이 그 관리하는 간수를 전옥이라고 그래요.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사람이 노예 생활에서 형통하면 얼마나 형통하겠어요? 감옥에서 형통하면 얼마나 형통하겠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형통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하나님 함께하면 형통하게 돼요. 그리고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요셉이 열일곱 살에 노예로 팔려가요. 십삼 년을 고생했어요. 그럼 몇 살 됐어요? 뭐 나이가 서른 살이 됐어요. 서른 살에 이 애굽이라는 나라의 온 고을을 다스리는 총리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임금 바로 밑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있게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위해서 십삼 년 동안 요셉을 기르신 거예요. 애굽의 총리로 해서 애굽에 큰 재난이 올 건데 그 재난을 그 재난을 애굽 사람들에게 큰 흉년이 닥쳐서 사람들이 막 굶어 죽어 나갈 텐데 그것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요셉을 미리 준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삶이 조금 힘들고 어렵다 그래서 하나님의 극적인 반전이 있다니까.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형통케 하시는데 극적으로 뭔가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분명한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그것을 딛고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보게 됩니다. 그 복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주님의 섭리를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처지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 함께 하시면 그것이 곧 형통함이라 말씀하셨사오매 주님, 우리의 삶이 형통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뻐하며 행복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